어린이 어부님은 가사분담 어찌하세요? 신혼처럼 감정 상하지 않게 서로 분담하려고요. 그런데 근데 저희는 약간 서로 서로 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좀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네가 이거야 저거야 이거야 이건 네가 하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 알아서 하, 먼저 하려고 하니까 어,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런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그런 걸로 트러블을 일으켰던 적은 없고, 오히려 제가 뭐 좀 꼼꼼한 편이어가지고 내가 맘 편한 항목이 있어.
맞아. 음,
예를 들면 뭐 이거는 내가 하고 싶어, 청소는 내가 하고 싶어, 어부가 물걸레 해줄래? 그럼 어부가 그냥 애초부터 내가 이거 하는 거 맘 편해 하니까 내가 그냥 부탁하는 걸 그냥 해줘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거 청소기 돌릴 동안 어부가 설거지해. 그러면은 내가 이제 청소기 다 돌렸어. 나 물걸레질 할 동안 어부야 저 돌돌이 좀 해줘.
음. 물어봐요, 계속.
이렇게. 음.
이제 나 뭐 하면 될까?
그리고 어부는 이제 나 다 했어, 뭐 하면 될까 물어보면 음, 아, 다 했어?
음,
나 그러면은 뭐 저 현관 치우고 있을 때가 애기 화장실 좀 한번 치워줘. 막 이렇게.
맞아.
그렇게 해요. 그러니까 결국 청소의 주도권은 나한테 있고 내가 하되 그냥 계속 같이 하는 거지. 근데 애초부터 서로 먼저 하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설거지도 어부한테 내가 말 안 하고 먼저 하려고 그러면 어부가 오늘은 내가 할게 이렇게 하죠 그냥.
음, 음.
그래서 비슷비슷해요. 하는 게 비슷비슷해요. 근데 옛날에는 이제 내가 많이 했지. 어부가 이제 미용실 다니고 그럴 때는 어부가 바쁘니까. 근데 방송하고 편집한 이후로 편집을 이제 완전 혼자 도맡아 할 때는 좀, 어, 어부가 좀 <clears throat> 또 편집 때문에 못했다면 그때는 내가 어, 그래도 어부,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일이라도 해야지 라는 느낌이었고, 어부가 그 뒤로는 그냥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변한 것 같아.
시간이 없지, 그럴 때.
근데 서로 근데 그냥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되더라고요. 맞아요. 근데 맞벌이 하면 진짜 분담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 그런 걸로 의상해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줄 수 있는 팁은 애초부터 좋아하는 거 서로 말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그치?
음.
예를 들면은 나는 설거지가 편해. 그런 사람 있잖아. 근데 나는 음식물이 진짜 싫어.
나 설거지 편해.
이런 거 있잖아. 그럼 설거지 내가 하고 음식물 너가 버려줘.
음.
나는 청소기가 편해. 물걸레는 내가 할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먼저 나누는 게 제일이지 않을까요? 우리 애 아빠는 일부러 못하는 척해요. <laughs> 그럼 제가 할 거라는 걸 알고 그러는데 그럴 때 식빵 언니 저는요 어부한테 이렇게 시켜. 그러니까 나도 사실 못 믿어서 내가 주도적으로 하는 게 있어. 근데 그래도 시켜요. 내가 잘 안 된 거를 좀 다시 몇 개만 만약 설거지를 했는데 어부가 기름때가 묻어있어. 그러면 깨끗이 된 거 빼고 내가 다시 하더라도 우선 해달라고 해요. 그리고 근데 이제 기분 나쁘게 막 아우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오늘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. 근데 기름 좀 묻었더라. 내가 마지막으로 다시 했는데 솔직히 똑같은 일 두 번 하면 둘 다 힘드니까 다음에 좀 신경 좀 써줘 막 이렇게.
이제 말을 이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
맞아 맞아. 그걸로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.
소시지 엄청 큰 거 먹으셨네.
난 다 싫어. 이제 싸움 되는 거야 이러는데, 그럼 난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
같이 사는 건데. 저 좀 찔리는데.
좀 약간.
<laughs> 명절 때 시댁 가면 좀 못한 척해요. 그럼 시어머니 다 해주시면서 옆에서 어머니 너무 잘하신다 하면 좋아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여우 같은 며느리구나.
음.
닉네임은 곰돌이신데.
<laughs> 그래도 칭찬해 주시면 됐지.
그래.
음.
뭐랄까 시어머니도 어쩌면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걸 수도 있어.
음.
음, 좋은 분을 만나셨다.
내가 내가 뭐 해준 것도 없는데 이런 거를 해야지라면서, 응?
음.
그러신 분들도 있어.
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, 예, 너 이것도 못하니? 다시 해.
그 하이라이트 찍은 그 시어머니처럼.
<laughs> 음.
하여간 요즘 것들은 설거지도 안 하고, 어?
그렇게 되면 이제 어머니 잘하세요 이러면 뭐라는 거야?
이렇게 다 해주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니? 어? 요즘은 시어머니가 이런 것도 안 해줘. 나 봐봐라. 와서 어? 내가 진짜 며느리 눈치 보고 살지.
이러면서 이제 <laughs> 싸움이 나는 거지. 근데 식빵 언니, 저거는 남편분 꼭 고쳐야 돼. 본인이, 본인이 변기 막아놓고 물 안 내리고 말도 안 해주고 변기 뚜껑 닫아놓고 나와버리는 거.
남 시키면 안 되지. <laughs>
<laughs> 진짜 혼나야 돼 그거.
음.
왜냐면 너무 충격일 것 같아. 어린이는 본가 가면 엄마 쉬시라고 식사 시간 음식 많이 하세요. 그런데 저는 애초에 그냥 나가서 먹자고 많이 얘기해요.
설거지도 어머니가 하실 테니까.
아, 뭘 도와줘도 어쨌든 엄마도 하게 돼 있잖아.
음. 그리고 어머니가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야.
근데 엄마도 어 그리고 핑계를 줘야 돼. 내, 우리가 왔으니까 외식하는 거지.
음.
엄마가 아빠가 평소에 외식을 안 하시니까 그걸 핑계로 엄마한테 쉴 틈을 주는 거지.
음.
근데 말 그대로 어부 말대로 우리 엄마가 쉬는 타입이 아니고 가만히 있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애초에 나가서 먹자고 얘기를 해버려요.
그래야 또 안 먹어보신 것도 먹어보시고.
맞아. 난 사실 엄마 밥이 너무 먹고 싶어도 그냥 그건 내 욕심이라서 그냥 무조건 나가서 먹자고 해버려.
음.
국밥을 한 그릇 먹더라도.